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가정집에서는 손님 초대 시 가지나물 볶음을 내주시면 극찬을 받을 만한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매장에서는 응용하셔갖고 주 메뉴로 내주셔도 참 좋을 듯 합니다.
안 해먹으면 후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작해볼게요. 자, 가지 두 개는 꼭지만 제거한 후 껍질째 먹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지는 두 개 깨끗하게 세척을 한 후 408g 정도만 계량해서 오늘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 모양은 반으로 갈라 주신 다음에요. 자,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께는 0.5cm 두께 안 되게끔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얇게 자르게 되면 나중에 구울 때 볶을 시 너무 없어 보이니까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반달 모양이 아니어도 원형 자체로 자르셔도 되겠습니다. 자, 가지 볶음에 들어갈 부재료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한 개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약 200g 정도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께도 0.5cm 두께가 안 되게끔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파는 3분의 1개 정도, 약 40g 정도만 계량해서 이렇게 탕파식으로 동그랗게 쓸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슬기식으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양고추를 한번 썰어 볼게요. 청양고추는 깨끗하게 세척을 한 후, 3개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약 22g 정도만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홍고추는 39g 정도만 계량해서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이 맛있다고 해도 주 재료가 신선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자, 가지를 고를 때는 꼭지 끝이 싱싱하고 모양이 곧은 게 좋고 표면은 선명하고 보랏빛이 광택이 나는 게 좋으니까 마트나 시장 가셔서 잘 골라서 만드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재료를 다 준비해 봤고요. 이제 가지를 볶아 보도록 할게요. 그냥 팬에다가 기름을 안 두르시고 그냥 가지를 수분만 날려서 구워 주셔도 되고요. 자, 맛연사처럼 여기다 식용유를 적당량만 조금만 뿌려 주신 다음에 가지를 볶아주듯이 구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정집 같은 경우는 가지를 좀 여유 있게 사신 분들은 저온에다가 놓으시면 색깔이 변해요. 그러니까 가지 같은 경우는 저온에 약함으로써 실온에다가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8도씨 이하 같은 곳에다가 놓게 되면 가지 속살이 색이 검게 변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느 정도 가지가 노르스름하게 다 익었다 싶으면 접시에다가 담아 놓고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가지나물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용유는 한 수저에서 한 두 수저 정도 넣어 주시고요. 자, 마늘 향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 색이 어느 정도 볶였다 하얗게 이제 난다 싶을 때 정도 돼서 이제 대파도 넣고 파 향도 한번 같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과 대파 향을 어느 정도 이제 내주었다 싶으면 이제 양파랑 자, 고추를 썰은 거를 넣고 같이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연사는 지금 현재 업소용 2구짜리 화구에서 중불로 갖다가 지금 자, 야채를 볶아주고 있습니다. 양파와 부재료가 3분의 2 정도 어느 정도 볶였다 싶을 때 정도 돼서 양념을 한번 넣고 같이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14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J 제품 쇠고기 다시다는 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두반장은 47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뚜기표 고추 맛기름이에요. 자, 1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팬더 굴소스는 22g 정도만 아낌없이 탈탈탈 널어서 자, 이제 같이 양념을 잘 고루 섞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재료와 양념이 이제 어느 정도 다 섞여서 잘 볶였으면요. 자, 아까 전에 볶아둔 가지를 같이 넣고, 자, 이제 불을 센 불에서 빨리 조리해서 섞어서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나게 이제 볶아봤으니까 불을 끄고 접시에다가 담아봤습니다. 자, 어때요? 색깔 죽이나요? 자, 냄새를 안 맡아봐서는 잘 몰라요. 정말 코끝이 찡한 게, 정말 군침이 돕니다.
안해먹으면 후회.
다음 업로드 될 영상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뭔가 자, 오죠? 다리에요. 좀 섹시하게 보입니다. 자, 다음 영상은 매콤 통오징어 구이예요. 자, 어때요? 자, 매장에서도 활용하기 참 좋은 주 메뉴라고 생각을 하니까 술 안주로도 내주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알찬 레시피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